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 구독자분이신 트럭 선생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삼월달 일주일 지났는데 벌써 이 정도 수익 내셨습니다. 운전하시면서 따라오고 계시는 거예요. 이날은 운전 때문에 매수 수량을 영을 하나 빼먹어서 그냥 바로 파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벌써 이렇게 삼 일 만에 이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시노펙스 영상입니다. 지난주에 식약처 품목허가 공식 발표 이후에 큰 하락이 나왔고요. 다행히 삼 일 연속해서 이렇게 양봉이 나왔습니다. 캔들대로라면 삼 일 연속해서 양봉이 나오면서 적삼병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정확히 적삼병은 아니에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양봉이라기보다는 도지죠. 아래 꼬리가 굉장히 길면서 몸통은 작습니다. 그래서 정확히는 적삼병은 아니고 단순하게 삼 일 연속해서 상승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지금 수급이에요. 수급 상황을 보시면 그동안에 외국인이 많이 샀었는데 이 대량 물량 다 나갔고요. 전반적으로 기관 쪽에서 특히 많이 팔고 있어요. 우선 수급 쪽에서는 특정 주체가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신경이 쓰이는 것은 연기금과 사모펀드의 매도예요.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죠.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반등할 때 지금 조만간에 다시 또 꺾이는 거 아닌가, 그러면서 만원대를 다시 이탈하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시노펙스 현재 연기금은 왜 팔고 있는가, 그리고 앞으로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팔고 있는데 앞으로 주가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확실하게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시노펙스는 제가 십이월 달부터 삼 개월 전이죠. 상승 재료가 다섯 개 있고 십이월에 호재가 두 개나 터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이월이 여기니까요. 정말 제 말대로 십이월 달부터 시작해서 엄청 큰 상승이 나왔죠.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 개월 전에 글로벌 이슈 남아있다. 상승 안 끝났다. 그래서 십이월 달 사천 원부터 지금 만 삼천 원까지 세 배 이상 상승해 있는 상황이고요. 중요한 점은 일월 달에 구천육백팔십 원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갔을 때 두 달 전이에요. 슬슬 조정 나온다. 단기 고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영상 안에서 고점 징후가 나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 같이 한번 들어보실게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현재 구간에서 시노펙스 고점 신호의 모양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들으셨죠? 고점 징후가 나오고 있다. 이 캔들 기억하세요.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 바로 여기죠. 제 말대로 정확히 고점이 돼서 칠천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왔죠. 제가 시노펙스 저점 그리고 단기 고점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시노펙스에 대해서 정리한 내용입니다. 우선 삼월 이십칠일 아홉 시에 주총 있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시노펙스는 현재 에프피씨비와 필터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터치스크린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천십육 년에 터치스크린을 정리했고요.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에 주력하다가 최근 오 년 동안에 에프피씨비와 membrane 필터 쪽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했어요. 투자 금액이 무려 칠백억, 오백억입니다. 그리고 다행히 이천이십 년도부터 매출이 꾸준히 성장해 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혈액 투석기까지 성공을 하면서 새로운 성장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우선 에프피씨비 이쪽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에프피씨비는 전자부품 그리고 반도체를 전기적으로 연결시켜주는 전자부품입니다. 원래는 피씨비라는 게 있었는데 에프피씨비는 폴리이미드 소재를 사용해서 더욱더 얇고 유연합니다. 여기에 F가 flexible 그 뜻이에요. 스마트폰이 고사양화되고 그리고 폴더블 등 다양한 핸드폰이 나오고 또 웨어러블 기기, 로봇, 전기차 이런 부분들에 적용이 되면서 에프피씨비가 피씨비를 대체하면서 에프피씨비 시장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삼성전자에 이천억 규모의 에프피씨비를 공급을 하고 있어요. 다행히 안정적인 실적은 나오고는 있지만 회사 측에서는 이를 활용해서 추가적인 성장 동력을 찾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잘 된다면 혈액투석기 못지않게 앞으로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이어서 혈액투석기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니까 이 새로운 성장 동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시노펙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혈액투석기보다는 에프피씨비에 좀 더 집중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사실 혈액투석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죠? 에프피씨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파이브지 스마트폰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폴더블 폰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알, 브이알, 엠알 등의 웨어러블 기기 시장도 성장하고 있어요. 지금 애플이 이번에 비전 프로를 내놨죠. 삼성도 하반기에 웨어러블 기기 제품을 출시할 예정인데, 이런 부분에까지 에프피씨비가 들어가면서 앞으로는 에프피씨비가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변모하면서 기존의 피씨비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굉장히 양호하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에프피씨비에서만 이천억을 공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에프피씨비가 보신 것처럼 전자부품과 반도체를 연결해 줍니다. 이것은 전기차의 배터리를 연결하는 부분에도 쓰일 수가 있어요. 전기차는 차량이 가벼워야 합니다. 그러면서 성능이 좋아야 되죠. 그래서 지금 기존의 전기차에 들어가는 와이어링 하네스를 고성능 에프피씨비로 바꾸려는 전기차 업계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노펙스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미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과 함께 전기차 배터리용 에프피씨비 제품 테스트를 진행해 오고 있어요. 그리고 시노펙스는 작년에 구월 달에 베트남에 공장이 있는데 이 설비를 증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베트남 공장에서 이 공장이 생기는데 이 이 공장에서는 전기차용 에프피씨비를 생산할 예정이에요. 이미 시노펙스는 양산 경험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수혜가 기대가 되고요. 지금 현재는 전기차 배터리를 연결하는 이 에프피씨비 시장도 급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오 년 내년부터는 수요가 공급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 에프피씨비에서 또 다른 신성장 동력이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삼성향으로 에프피씨비에서 매출이 이천억 나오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그런데 이제 전기차 배터리용 에프피씨비 시장까지 성장이 된다면 이 매출은 더더욱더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혈액투석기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시장 규모가 이조 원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회사 측은 이십칠 년까지 여기에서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가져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점유율의 삼십 퍼센트. 그러면 우리나라 시장이 이조 원이니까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를 가져오면 육천억입니다. 매출이. 혈액투석기에서만 매출이 육천억. 그리고 에프피씨비에서 현재 이천억이 나오고 있는데 전기차용 에프피씨비까지 이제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한다면 이천억과 육천억 더하면 팔천억이죠. 여기에 필터도 있습니다. 필터가 지금 현재 한 오백억 정도가 돼요. 이런 부분들이 합쳐진다면 앞으로 시노펙스는 매출 일조 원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고요. 거기에 앞으로 전 세계 필터까지 가져온다면 매출은 오조 원까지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 걸리겠지만요. 중요한 부분은 일조 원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회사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노펙스 지금 현재 주가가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고요. 연기금 그리고 사모펀드가 집중적으로 팔고 있지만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연기금과 사모펀드의 매도는 주가가 삼천 원에 있을 때 아주 낮은 가격에 샀던 물량들을 주가가 많이 오르니까 지금 차익 실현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어느 정도 매도가 끝난 다음에는 다시 재매수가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수급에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시고, 여러분들이 신경을 지금 쓰셔야 하는 것은 혈액투석기가 앞으로 얼마나 빨리 매출에 반영이 되느냐. 이번에 품목허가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상업화가 되죠. 혈액투석기의 매출이 얼마나 빨리 성장하는지 이 부분을 보셔야지 연기금과 사모펀드의 매도에는 전혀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혈액투석기 시노펙스의 실적에서 얼마나 빨리 반영이 되고 있는지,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제가 빨리 확인해서 여러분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시노펙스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목표가 일 차적으로는 이만 원이에요. 삼만 원도 가고 오만 원도 갈 수 있지만 일 차적으로는 우리가 이만 원 보겠습니다. 이만 원 갈 때까지 저와 함께 하시면서 시노펙스 장기적으로 꼭 들고 가시고 큰 수익 얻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서 저희 트럭 구독자분처럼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면 되세요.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